안녕하십니까. 나름 캠핑하는 블로거 정훈이 아빠입니다. 오늘은 지난 열흘 동안 제 블로그에서 나눔 이벤트를 진행을 했었죠. 3way 구이바다 전골팬 스텐 뚜껑을 제가 한번 나름 카피해서 만들었었는데, 그거를 이제 총 5분께 좀 나눔 이벤트 드리는 나눔 이벤트를 진행해 보고자 제 블로그에 글을 올렸었는데요. 오늘이 그 대망의 당첨자 발표 날입니다. 처음에는 당초 그 제가 공지해 드렸던 바로는 우리 정훈군이 뽑아주기로 했었는데요. 시기가 좀 많이 어리다 보니까 사실상 그 한 장씩 뽑는 게, 한 장씩 뽑아서 저를 준다는 게 좀 어렵더라고요. 그래서 미리 예행 연습을 한번 해봤었는데 잘 안 되는 관계로 제가 그냥 직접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5벌 가방인데요. 자, 이 안에 총 40분이 총 40분의 닉네임이 적혀있는 쪽지가 있습니다. 그리고 그걸 두 번씩 제가 접어서 올려놨었고요. 그리고 정훈이 엄마가 지금 찍는 관계로 좀 초점이 안 맞을 수가 있어요. <laughs> 자, 이렇게 40분이 적혀있는 쪽지를 자, 지금부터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섞습니다. 자, 충분히 섞인 것 같고요. 자, 지금부터 이제 한 분 한 분씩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. 자, 이제 시작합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
기타, 기타,
다섯 분. 자, 요렇게 지금 5분이 추첨이 됐는데요.
기타,
지금부터 이
기타,
5분을 뽑아드린 닉네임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나머지 가방을 이제 치우고요, 옆으로.
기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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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타,
첫 번째는
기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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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타,
허슬키님 당첨되셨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
기타,
두 번째는 자, 비와소년님 당첨되셨습니다. 안 보인다고요? 자, 비와소년님 당첨되셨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
자, 세 번째는 파란겨울님 당첨되셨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자, 네 번째. 자, 태유파파님 당첨되셨습니다. 태유파파님 당첨되셨고요. 자, 마지막 제이콤님 당첨되셨습니다. 제이콤님 당첨되셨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자, 보시면 잘 나와? 제이콤님, 태유파파님, 파란겨울님, 비와소녀님, 허슬키님까지 총 5분이 당첨되셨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자, 지금까지 정훈이 아빠의 <laughs> 나눔 이벤트였던 3웨이 구이바다 전골팬 스텐 뚜껑 이벤트에 응모해주신 40분의 이웃님들께 정말 깊이 감사드리고요. 이 5분들께는 제가 공지해드렸던 대로 이번 주 수요일 14일에 택배로 발송을 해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조만간에 또 이런 이벤트가, 좋은 이벤트가 있으면은 진행을 할 테니까요. 그때 또 많이들 응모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